어, 저희 오늘 야유회 가거든요. 요즘에는 일 영상은 잘 못 찍고 일이 좀 비슷하다 보니까 좀 새로운 걸 찍어가지고 올리기 위해서 조금 안 찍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야유회 가서 저희 일상을 좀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돗자리 없으면 우리 공장에서 가져왔을 걸. 에이, 못 보겠네. 허리가 좀 조금 안 좋아가지고. 다 됐다, 이거. 다 됐다.
또, 어? 어.
출발!
음.
경천대. 아, 전망대 같은데요.
약간 올라가면 좀 그런 느낌이죠.
네, 그렇죠. 전망대 특이지.
네.
어,
괜찮아요.
How long has it been? Feels like forever, noticing everything. Like the hair on the wall, food on the office table from last week.
지금 사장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Parties are gone, weekends are ruined, can't
다 했지?
빨리 올 수 있겠나?
even handle myself. It's been going too long, more than a nuisance.
하네?
What has it done to the world? Is everything a dream? I don't know what this means.
오빠야.
Time has been slow, it seems.
사장님.
Cover your face while we
그 발, 발을 그 거셔야 될 것 같다.
어디야?
blame the nineteen.
아니다, 밟는 거 아니다.
So many different scenes
변기 사진 찍고 있나?
저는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growing from what I've seen.
<laughs>
Everything's one routine. All of nineteen staying in quarantine.
근데 경천대 처음 와보는데 한적하고 토요일인데 좋은 것 같네요.
Blame the nineteen.
아, 저희 이제 저희 회사 직원들이랑 사장님하고 그리고 협력업체 이제 형님들 사장님 이거 같이 와가지고 인원수가 좀 많습니다. 근데 코로나 좀 규제가 풀려가지고 다 백신도 맞고 하셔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공기가 엄청 좋네요. 아, 좋다. 와, 근데 이거 잘 해놨네.
야, 이거 흙이다, 흙.
이게 무슨 흙이고?
황토 그거 아니야? 똥가리?
황토 흙 아이가, 이거. 아이가.
아니다.
황토. <laughs>
이거 그 오징어 땅콩 작은
한, 한 깨물어봐라.
깨, 깨물어 봐라.
거다 이러면.
오, 오, 전망대. 오, 좋다. 야, 아, 물 좋네.
나는 좋겠는데 물도 잔잔하게 얘가. 그지?
이거 소나무 좋다. 잉.
얘 이런 거 진짜 돈도 나겠네. 응.
야, 이거 소나무 좋은 거 있네. 야, 이거 얘가 심었나? 자연산이가.
심었겠, 이건 심은 것 같은데요.
얘서 이렇게 이렇게 날리고 행다.
왜 심었는 거네?
출렁다리? 출렁거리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저까지 가면 다리가, 본인들 다리가 이제 출렁거린다고. 어? 저까지 가면 이제.
저게 출렁다리 아니에요? 그 위에.
야, 백이라 또 빼야 돼.
조용.
사장님 한 말씀.
생각을 안 했는데.
아이고 매워라, 아이고 매워라. 위아래 한번 해야 돼.
자, 오늘 날도 좋고, 뭐, 전부 다, 다 일도고 이래 있어가지고 참 감사하고, 그래가지고 오늘 좀 날도 그래도 날도 좋고 좋습니다. 하여튼 뭐, 하여튼 간에 뭐, 많이 드시고, 즐겁게 아주 그래 좀 놀다가 그래, 오늘 귀찮은 그래 가고, 뭐 학원 가져가서 한번 더 보자고 생각하고, 수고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고기만
아, 예.